안녕하세요. 코린이 키우는 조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의 이슈와 움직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중요하게 리플의 이슈였는데 SEC 증권위원회랑 리플의 소송 판결이 연기됐다고 합니다. 좀 안 좋은 소식인데 또 밀렸어요. 8월 15일로 한 두 달 정도 밀렸습니다. 근데 소송 관련해가지고 일시 정지에 대해서는 합의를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의 XRP 리플의 가격이 어떻게 될지 좀 집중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번 소송 판결이 다른 코인들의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판결이 이번에는 좀 마지막에 잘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이슈를 좀 들여다보면 SEC랑 리플이 소송 중단에 대한 합의를 한 거죠. 그래서 법적 해결에 대한 기대감이 좀 올라간 거고, 이번 SEC와 리플이 8월 15일까지 항소 절차를 보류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리플에 대한 2024년에 가처분 명령을 해제하고 1억 2,500만 달러 규모의 에스크로 자금에 있는 벌금을 새로운 동의안에 대해서 결정하기 위함으로 좀 정지를 했어요. 그래서 이 중 5천만 달러는 벌금으로 SEC에 내고 나머지는 리플 7,500만 달러가 반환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양측이 합의한 이번 전략적 일시 정지는 암호화폐 시장에 전반적으로 주목하고 있던 XRP 소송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최고 경영자는 블록체인 금융 분야에서 규제 명확성과 혁신에 전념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법적 명확성을 확보하려는 의지를 내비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리플 파생상품 시장에서 낙관적인 모습이 나온다고 합니다. 기술적 돌파 임박했다는 신호가 나오는데 제가 잠시 후에 차트적 관점을 체크해 보면서 승률이 가장 좋은 1시간 봉에 어떤 신호가 나왔는지 같이 체크하면서 기술적 돌파 임박의 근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지속적인 법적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XRP 파생상품 시장에는 낙관론이 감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XRP 미결제 약정은 40억 달러를 돌파했고요. 자금 조달 금리 역시 0.0096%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강세 포지션이 증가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XRP의 단기 전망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가 매수 포지션, 롱 포지션이 엄청나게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포지션 비율만 보더라도 롱 포지션이 거의 70%가량이 들어와 있고 숏 포지션이 30%가량 아주 좀 한 방향에 몰린 상황인 거죠. 원래는 한 50대 50 부근에서 계속 있는 게 정상적인데 지금 뭐 알트코인의 시즌이 올라고 하는 건지 이렇게 이더리움, 솔라나부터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XRP는 저항선 바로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고 3,000원 부근 제가 말씀드렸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이 부분을 돌파할 경우에는 최근 최고가인 2.33달러까지 단기간에 5,000원은 돌파할 수 있다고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1일 캔들에서 보이는 긴 심지, 고점에서 가격 하락 또는 매도 압력 가능성을 반영한다는 분석도 나온다고 합니다. 윗꼬리가 좀 많이 달릴수록 이 하방에 대한 압력이 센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매도 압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동 평균 수렴 발산 MACD 지표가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고 긍정적인 크로스오버와 녹색 히스토그램 막대가 증가하는 모습을 언급하며 강세 신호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지표들이 이제 매수하는 시그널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는 거죠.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하지만 상대 강도 지수인 RSI는 49 부근에서 중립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RSI가 좀 낮은 상황이에요. 원래 강세장 올 때는 뭐 50 위쪽에서 놀다가 쭉 너무 올랐을 때 조정받고 이런 걸 많이 나타내주는 지표인데 49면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조금 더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더 지수가 하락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XRP가 이동평균선을 돌파하지 못하면 하락 위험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3,000원 부근이 깨진다면은 다음으로 2,400원 부근을 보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아직까지 불확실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전략 아니면 신규 매수를 2,400원에 살지 이런 구간을 결정하시고 진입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 지지선은 200일 이동평균선인 2.09달러로 2,600원에서 2,800원 정도 될 텐데 한 번에 하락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구간까지도 매수 기회를 엄청나게 잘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계속 주지는 않겠죠. 한번 찍고 밑꼬리를 만들면서 캔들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전망은 아직까지 낙관적이라고 합니다. 최대 530%까지 상승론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7만원, 7,000원 부근까지도 단기간에 좀 괜찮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7,000원은 이번 시즌에는 좀 나올 가능성이 높고, 7만원은 계속해서 전망이 나오는 걸 보면은 5년이나 10년 안에 7만원 그 이상도 더 바라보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100달러 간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 부분을 체크해 보시는 게 좋고, 그래서 내가 매수 전략을 세울 때 단기적으로 1차적으로 볼지 아니면 장기적으로 볼지를 선택하시고 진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단기 변동성들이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지만 장기적인 전망은 아주 낙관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역사 패턴이 재현될 경우에는 이번에 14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지금 3,000원 부근부터 거의 5배, 530%가량 상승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린 7,000원은 가볍게 올라가고, 그 이후에도 7만원보다 조금 반 정도 되는 35,000원까지 이번 시즌에 전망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분석가 미크불 크립토가 2017년에 랠리 분위기가 다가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2017년에 올랐던 상승장에도 지금과 같은 분위기를 펼치고 있었어요. 비트코인이 상승해서 머물고 있고, 이더리움이랑 솔라나의 매수세가 몰리고, 그 다음에 alt에 집중됐던 그런 시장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XRP 들고 계시는데 좀 여유 자금이 있으시면 제가 리스트업이나 현물 추천방으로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모든 지표나 전망하는 게 지금 상승 추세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얘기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 지지 구간인 3,000원 구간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번 빼고 갈 확률이 정말 높은데 이 구간에서 잘 매수 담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RLUSD 1000만 개 신규 발행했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규제 논의 속에서 가속화할 전략인지 체크해 보는 건데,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에 도입을 했어요. RLUSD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빠르게 가속화할 전략이 맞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왜냐면은 지니어스 법안이 본격적으로 논의되는 시점에서 1000만 개를 발행했다는 거는 이거를 빠르게 대입시켜서 들어가겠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지니어스 법안은 향후 6개월에서 24개월 안에 미국 금융 구조를 뒤바꿀 수 있는 법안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모든 시장 분위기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을 밀어내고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암호화폐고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지니어스 법안이 좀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치면서 이 암호화폐의 시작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변호사 존 디튼이 이 법안이 USDC, RLUSD, UST 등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다고 얘기했고, 리플이나 서클과 같은 기업이 큰 수혜를 입을 것이라고 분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되고 나서 서클 기업이 33%가 급등했습니다. 앞으로 전망이 계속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는 향후 5년 안에서 5배에서 10배 정도 성장할 것이라며 낙관론을 피력했다고 하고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 가치는 2조에서 3조 달러 규모로 예측했다는 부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XRP 보유자의 78.8%가 수익 구간에 진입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런 것과 같이 XRP 원장에서 활동 중인 지갑 주소 수도 증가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고요. RLUSD로 결제, 거래 인프라 수요 역시 확대될 조짐이 계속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추가 발행을 통해서 미래 수요를 선제적으로 반영하고 있다고 하니까 빠르게 좀 선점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리플, 크라켄, 제미니 등 주요 암호화폐 기업이 IPO를 준비 중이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규제 명확화되면서 시장의 낙관론과 긍정적인 환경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RLUSD 발행은 미국 내 법안 논의와 리플의 장기적인 로드맵상 중요한 분기점으로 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된 겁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기반 금융 서비스의 제도적 기반을 강화하려는 의도가 담겨져 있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제 리플 차트적인 관점을 다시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3,000원 구간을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고, 한번 이렇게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3,000원 부근까지 오게 되면은 이 단기 하락 추세를 깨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럼과 동시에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올라타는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려 했던 아까 강세 패턴의 지표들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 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지금 1시간 봉인데 롱 신호가 나왔어요. 하락에 대한 신호는 세 번이나 나오면서 하락을 지켜냈고, 그 다음에 롱 신호가 나온 뒤에 지속적으로 큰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게 일봉으로 적용이 되면은 제가 말씀드린 4,000원, 5,000원 구간을 뛰어넘으면 7,000원까지도 한 번에 올라갈 확률도 높다는 겁니다. 이 신호가 여러 가지 지표들이 섞여 있겠지만 정말 강세에 대한 신호가 나온 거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상승 시작이 얼마 멀지 않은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 리플의 중요한 관문과 같았던 SEC 리플 소송 판결이 아직 나지 않고 연기된 점에 있어서 정말 지치고 힘들게 하는데, 그렇다고 엄청 나쁜 상황은 아닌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게 이런 차트적 관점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8월 15일로 미뤄지면서 7월 정도, 8월 정도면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불장 시기에 맞춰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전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조정이 길어지는 만큼 더 많은 상승이 나오기도 하는 거에 있어서 목표 수익률이 높아질 수도 있는 겁니다. 지치시고 힘드신 분들을 위해 준비해뒀습니다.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언제 사고 언제 팔지 알려주는 AI 시그널 지표 준비해놨고요. 또 무엇을 사야 될지 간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현물 소통 채널도 준비해뒀습니다. 또 이번 alt 시즌에 몇백 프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 알트코인 list up도 준비해뒀습니다. 이것도 싫고 나는 혼자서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에게 전자책과 매매법 영상도 준비해뒀으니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원하시는 자료 체크하시고 자료 받으실 연락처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적으신 후에 제출 버튼 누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코린이 키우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